구 나누기 사, 나머지가 뭐예요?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사, 나머지? 마이너스 구 나누기 사, 나머지? 자, 마이너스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사. 몫과 나머지는? 이런 것들의 나머지를 아는 게 왜 중요할까? 이것들의 의미를 확실히 알면은 나중에 수식의 나눗셈 같은 것이 쉬워진다. 인수분해가 쉬워진다. 구 나누기 사, 나머지가?
일이요.
아, 너무 좋아요. 그럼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사, 나머지가?
그걸 나눌 수가 있나요?
마이너스 사니까, 아,
너무 잘해. 연기다. 자연스럽게 하라고 해놓고 자기 연기하고 있어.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하면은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 나머지가 음수가 될 수도 있나? 그러면은 마이너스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사. 이거는 일? 마이너스 일? 자, 이것을 이 시간이 끝나면은 완벽히 알 수 있어요. 가장 잘못된 방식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똑같이 구 나누기 사하고 같다. 몫이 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이렇게 하는 것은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문제를 바꾼 거야. 이거하고 이것은 결국 궁극적으로 값은 같지. 나머지가 없이 그걸 그냥 분수로 나타내면은 이 둘은 같은데 이거의 몫과 나머지, 이거의 몫과 나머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야. 왜냐면 문제 자체를 바꾼 거야. 나머지라는 말이 나올 때. 왜냐면 우리가 십을 예를 들어 사로 나눈 거하고 오를 이로 나눈 거하고 사실 똑같지. 약분하면은 분수로 썼을 때. 그런데 이것은 나머지가 이고 이건 나머지가 일이야. 달라. 그러니까 문제를 바꾼 거야, 이건. 그래서 나머지라는 개념은 무엇로 나누냐, 그거가 핵심이기 때문에 나누는 수를 바꿔버리면 안 돼. 그래서 나머지 나누는 수에 절대적으로 관계가 있다는 게 핵심이지. 그래서 우리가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사를 하면 이제 안 보이니까 우리가 어렵다고 하는데, 우리가 구 나누기 사를 하면은 항상 큐브로 이렇게 했잖아요. 큐브? 이게 지금 큐브야. 이 그림이 어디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아홉 개를 가지고 사로 나눠라. 그럼 구 나누기 사를 할 때는 우리가 항상 곱하기는 직사각형. 그러니까 여기다가 네 개로 이렇게 큐브 네 개씩 나눠주라는 거지, 이쪽으로. 그러니까 네 개씩 나눠준 거야. 여기 아홉 개가 있고. 그러면 이제 이것을 나눠줘야 되니까 한 번 나눠주면 이쪽으로 샥 가. 그러면 여기에 샥 가서 한 명이 나눠가는 거야. 또 샥 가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남고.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못 나누지. 이것을 우리가 그냥 나머지 이렇게 해서 나머지 처리를 한 거지. 그래서 구 나누기 사는 몫이 이, 그 다음 나머지가 일 이렇게 쓴 거야. 근데 사실은 여기가 없어질 때까지 나눠지라고 하는 의미를 보면은 이 하나를 사실 여기다 갖다 놓으면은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으니까 여기가 몫, 이것이 나머지지. 그러니까 나머지는 뭐 이건 구일 때는 하나지만 하나이거나 두 개이거나 세 개이거나 나눠 떨어지거나. 그래서 나머지는 항상 나누는 수보다 하나 작은 것까지, 어디서부터? 영에서부터. 그 영이라는 숫자가 중요한 이유들이 이제 수학을 하다 보면은 영과 일의 중요성이 너무너무 많아지는 건데, 그 의미를 이렇게 하나씩 파악을 할 때마다 수학 실력이 확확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수학을 약간 철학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지. 이제 구 나누기 사는 이렇게 됐어. 몫이 이, 나머지가 일이야. 그러면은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사를 해보자는 거야. 그러면 똑같이 이쪽에 큐브가 아홉 개가 있고 마이너스 사로 나누니까 이쪽에 마이너스 사로 나누니까 깨봉에서 배운 거? 음각 큐브. 음각 이렇게 파여 있는 거야, 이게. 파여 있는 거 네 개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몫이겠지. 그러면은 구라는 것을 나누니까 항상 나눌 때는 없어질 때까지 나누는 거야. 영으로 가게 만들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나누려니까 그냥 한 번 나누면은 이렇게 돼서 안 되지. 양각이 이렇게 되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걸 나누면. 그래서 이걸 뒤집어서 나눠줘야 되는 거야. 이걸 가져올 때 거꾸로 해서 가져와야 돼. 그게 마이너스 일이라는 표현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하면은 이 네 개가 일로 와. 오면서 뒤집어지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이제 하나 나눠졌어. 마이너스 일이야, 몫은. 그 다음 여기 걸 또 가져와서 또 뒤집어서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어. 자, 이 다음에 이거가 나머지냐? 이 물음을 우리가 정확히 대답을 할 줄 알아요. 이건 나머지라고, 정식 나머지라고는 안 해. 왜냐면은 우리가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은 나머지라는 것은 나올 수 있는 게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 의미로 파악하면 아까 이 그림을, 그러니까 이제 visualize가 중요한 거야. 이걸로 나눴으니까 이쪽에 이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 거야. 그래야 나머지가 생기는 거야. 영, 일, 이, 삼. 사는 이제 나머지가 아니지. 나눠졌으니까. 이것을 나머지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잘 보면은 이제 이것은 나머지라고 정식으로 할 수가 없는 거야. 왜 안 되냐면 이쪽으로 갖고 오면은 이게 모양이 틀려서 나머지가 안 된다는 말이고, 방금 한 얘기는 나머지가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는데 여긴 나머지가 일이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지. 그럼 이걸 이제 나눠주면 되는 건데 지금 갈 수가 없잖아? 갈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숫자를 똑같이 만들어내. 여기서 뽑아서 이렇게 올리고 뽑아서 올리고 뽑아서 올려. 그러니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 마이너스 삼이 생긴 거지. 그러면은 큐브가 양각이 네 개가 생기고 음각이 세 개가 생긴 거지. 그러니까 아까하고 똑같아. 변한 건 하나도 없어. 여기서 뽑아서 올렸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것을 나눠줄 수가 있는 거지. 똑같이 이쪽으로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마이너스 일로 하고 뒤집어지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오는 거지. 다 끝난 거야. 이게 나머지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 사실은 나머지를 우리가 공부할 때, 깨봉에서 공부할 때 이거 했었잖아. 아까 이런 것처럼 구를 사로 나눌 때 쭉쭉쭉 가져가고 여기다 가져다 놓고 보니까 여기가 안 채워지니까 이걸 가져와서 나머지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모습을 맞춰주는 모습, 그게 중요한 거야. 여기까지 가서 여기를 끊는 거. 이 음각이 이쪽으로 와서 똑같은 모습에 이렇게 된 거지. 그리고 여기까지 안 갔으니까 이건 나머지 처리를 한 거야. 그래서 나머지를 다시 갖고 온 거지. 그래서 남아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몫이 마이너스 삼이야. 그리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이야. 그러니까 구 나누기 사를 다시 쓰면은 이 식을 똑같이 그냥 수식으로 쓰면 구라는 것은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몫이 마이너스 삼이고 그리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사실은 십이 빼기 삼 해가지고 딱 맞아 떨어지지. 그건 이 그림으로 정확히 이해를 하는 게 아주 중요해. 그러니까 마이너스 구라는 게 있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로 나니까 슉, 슉, 슉 마이너스 세 번 가고 그 다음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 남는 거지. 여기 안 남는 것은 이렇게 해서 억지로 뽑아서 올린 거지. 이렇게 하기 때문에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삼, 나머지도 마이너스 삼. 이제 마이너스 구를 한번 사로 나눠보자. 그럼 마이너스 구는 이거잖아? 이게 지금 마이너스 구야. 그러면 사로 나누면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이게 지금 사로 나누는 거야. 이게 이쪽이 이제 몫이겠지. 그러면 이걸 가져와서 여기다 맞춰야 되는데 이것을 그냥 가져오면 다르지. 뒤집어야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로 나누는 거지. 마이너스 일을 곱한 거니까 여기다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게 이쪽으로 가. 가면은 이렇게 됐어.
그 다음 또 한 번 이렇게 아까처럼 하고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 여기 거를 이걸 나머지로 봐야 되냐? 지금 우리가 마이너스 구를 사로 나누는 걸 하고 있는데 사로 나누니까 나머지는 딱 영에서 사 직전까지 일, 이, 삼 총 네 개인데 이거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니까 나머지가 될 수가 없어. 그리고 이제 알겠지요? 왜 마이너스 안 되는지. 이쪽으로 갖고 와봐야 모양이 틀려. 음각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게 안 되려면은 이제 똑같이 아까처럼 어떻게 뽑아. 뽑아. 뽑아서 올려. 하나, 둘, 셋. 아주 좋아요. 그러면 양각 세 개가 생긴 거지, 이미. 여기 위는 플러스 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사지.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바꿀 수 있지, 일로. 마이너스 뒤집어서 갖고 오면은 얘는 이제 나머지야. 그러니까 삼이 나머지. 이쪽으로 이제 아까 그림처럼 그리면은 와서 여기까지 오는데 더 이상 안 되니까 이걸 나머지 처리해서 백해서 다시 나머지라고 놓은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구 나누기 사는 몫이 마이너스 삼이야. 그지? 점점점 나머지가 삼이야. 이렇게. 그 이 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구라는 것은, 마이너스 구라는 것은 사로 나누면 항상 이제 이런 형식을 쓰지. 사로 나누면 여기가 몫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이고, 그지? 그 다음 더하기 여기가 나머지지. 남아있는 거니까 구를 이쪽으로 이만큼 하고 나머지가 있으니까 나머지가 삼인 거지. 그럼 이게 마이너스 십이에다가 삼 더하면 마이너스 구가 맞지. 자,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사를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는데, 그림을 그리면서 이미지로 구 나누기 사는 몫이 이고 나머지가 일. 좋아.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사는 기본적으로 나머지가 영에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삼까지, 직전까지. 그러니까 슉슉 거꾸로 보내면서 마이너스 삼. 어우, 이미 한 번 더 간 거야. 나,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구 나누기 사는 이건 네 개씩 샥샥 거꾸로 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나머지가 삼. 이제 이제 의미 알겠지? 사는 일, 이, 삼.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가 나오고 사는 삼이 나오고. 그 다음 이거를 해보는데 이것은 이제 우리가 같이 그림으로 음각이 아홉 개가 있는 거야. 나누는 것 자체를 이렇게 줄을 긋고 음각 네 개씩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몫이 오는 거지. 그러면 이건 쉽지. 그냥 이거 나눠주면 되지. 그대로. 한 번 나눠줬고, 이거 또 한 번 나눠줬고, 두 번 나눠줬고, 이거는 그냥 나머지. 마이너스 사로 나눴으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건 나머지. 그리고 이거 갖다 놔도 여기 왔는데 이렇게 되는 게 딱 나머지가 맞아 떨어지는 거야. 이게 다시 가져다 놓으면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건 그냥 답이 이. 그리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 이걸 수식으로 써보면은 마이너스 구라는 것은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은 이가 되고, 그리고 나머지가 여기 마이너스 일이 남아있다는 거죠.